여러분의 코인 인생을 빛나게 해드릴 비코입니다. 자, 짧은 사이클의 등락으로 유명한 봉크입니다. 큰 등락을 한 달간이나 가져가는 다른 코인들하고 다르게 봉크는 거의 한 사이클이 15일 이상 넘지 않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다시 바닥 찍는 데까지 15일이면 상승은 거의 6, 7일이면 끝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자, 최근에 여기 매수세로 돌아선 요 순간부터 보시면 오늘이 딱 7일 정도 되는 모습인데 오늘 엄청 중요한 시점 왔다고 보셔야 되겠죠. 거래량 확연히 줄어든 거 보세요. 매도세로 돌아서는 시점이 지금 세력 목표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 찍자마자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요거 면밀하게 지켜보시지 못하는 분들은 그냥 지금 정리하시는 게 안전해 보이는데요. 왜냐면 전에도 최대 7일 안에 세력이 빼는 흐름 계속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를 저점 삼으면 지금 70% 넘게 상승했는데, 자, 세력이 최대 상승률 지금 계획한 거 도달 거의 했다고 봐야 되고요. 요 튀어오르는 거래량 정말 막바지에 높은 매수가 찍고 싶을 때 세력들이 어제 나온 요 거래량을 물량 높이면서 생기는 거래량이거든요. 막바지로 조금 더 높여보겠다 요럴 때 나오는 거래량입니다. 자, 그 이후에 바로 매도세로 돌아간다는 거 이거 주의하시면서 언제까지 들고 가야 최대 수익률 알차게 먹고 빠질 수 있을지 면밀히 설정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까딱하다가는 진짜 물리거든요. 이거 등락 주기가 워낙 빠르게 만들어 보이는 코인이라서 빠릿빠릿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봉크 들어가 있는데 지금보다 최대로 먹고 빠지고 싶다 하시면은, 아니면 이번 상승 때 내가 지금 여기서 못 들어갔지만 다음 요런 상승장 오기 전에 들어가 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7년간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 면밀히 지켜보다가 신호 오는 세약 타이밍들, 정보들, 목표 수익률 정보 이런 거 기회 문자 한통으로 일단 실시간으로 현재 시점 공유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참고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차트들 왜 세력이 만든다는 건지 이제 설명해드려 볼게요. 이런 차트 흐름 레이븐 코인에서 아주 분명하게 볼 수 있거든요. 레이븐 코인 패턴에서 이 원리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업비트 상장 이전의 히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로 이동해서 한번 볼게요. 자, 레이븐 과거 차트를 보면 계속 30% 정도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상승장이 올 때마다 반복되고 있죠. 상승이 있으면 반드시 깊은 조정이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아시다시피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레이븐 세력이 15원 선까지 가격을 내리며 매집했다가 큰 상승 후에는 10원 선까지 내리면서 매집을 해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원리를 자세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매집이 끝나면 가격을 한번 크게 올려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시장 반응을 봅니다.
이때는 손을 대지 않아도 올라요. 저희 같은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그거 어디까지 올랐대 하면서 들어가십니다. 그렇게 세력들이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는지 매도 거래가 어디서 터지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시장이 매도세로 돌아서면 매도가를 확인한 그들의 테스트는 끝난 것입니다. 어차피 10원대에서 싸게 매집한 물량이니까 여기서 다 팔아도 이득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물량을 매도해버리면서 조정 모먼트를 만드는데 이 모먼트에서 일반 투자자분들은 잠깐 내리고 올라가겠지 하면서 타이밍을 놓쳤다가 가장 나쁜 타이밍에 매도를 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세력은 또 한 번 낮은 가격에 테스트를 할 총알을 채운 다음에 이 테스트 과정을 반복하며 평균 매입가를 높여갑니다. 세력은 차트에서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하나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일명 펌핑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가능한 한 많은 코인을 모으는 것이죠. 자, 짧은 매집과 급등 테스트 후에 큰 상승을 해보는 모습 보이시죠? 이 타이밍은 예견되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어요. 사실 이런 걸 잡아야 하는 겁니다. 특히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타난 경우 세력의 매집이 끝난 뒤에도 매도벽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확인하고 계속 매집을 이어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래량과 추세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세력이 계속 갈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럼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부분 제가 몸담고 있는 그룹에서 여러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분석표를 공유드릴게요. 세력의 움직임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정장이 얼마나 깊고 길게 이어질지, 그리고 언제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나올지 복잡한 차트 대신 세력의 움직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분석표를 활용해 보시고요. 정확히 타점 아시고 싶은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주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생명은 스피드입니다. 초기 정보 그때그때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정보만 전달하기도 바쁘거든요. 정보 받으시면 사라고 할 때 딱 사고 팔라고 할 때 딱 파는 아주 쉬운 투자 방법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죠? 단돈 10,000원, 10만원으로도 하다 보면 100만% 터집니다. 진짜. 최근에도 직접 확보한 정보로 바빌론 코인 mainnet 일정 공유 드렸고요. 우리 50대 구독자분 400% 이상 익절에 성공하신 모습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었죠. 이건 뉴스 나오기도 전에 확보했던 정보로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매우 신빙성 높은 정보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다행히 피해를 면한 분들이 많았죠. 실제 인증 자료 보이실 겁니다. 대박이죠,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돈, 시간 다 버시는 건데 제가 드리는 정보는 말씀드렸듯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에 한해서 더 추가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소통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도 하고 저도 너무 많으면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들 고민은 많이 하시다가 막상 문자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서로 회포들 푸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100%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큰 결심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들 돈 받고 정보라고 조금씩 푸는 게 단데 저는 제가 쓰려고 수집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다 푸는 게 쉽지 않죠. 근데 다들 소통방에서 수익 났다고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또 제 열렬한 구독자로 남아주시는 거 보고 그만둘 수가 있을까요? 10명으로 소소하게 시작해본 소통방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재산 물렸을 때부터 부랴부랴 코인 공부했거든요.
그 힘든 시기에 저 도와주셨던 분들도 생각도 나고 이제 제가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여러분이 저로 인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에서 계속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기에 빠르게 10,000원이라도 그냥 넣어두고 경험해 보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커피값만 제가 해보라는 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다른 분들 어떻게 되시나 지켜만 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상황이 힘드시다, 돌파구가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기회가 앞에 와 있는 순간입니다. 제가 빛나는 코인 인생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회, 오늘도 확실한 정보, 숨겨진 정보까지 빠른 타이밍으로 여러분의 빛나는 코인 인생을 위해 비코였습니다.